도레미카라반 로드하우스와 캠핑 가실 선착순 5분. 어닝과 LED 등까지 무료로 드리니까요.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세요. 와, 캠핑 가자! 사라가 사는 로드하우스 2층 집으로 놀러오세요. 아, 진짜 빨리 오라니까. <laughs> 으차.
오, 올라가는 것도 어렵지 않네요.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가능할 것 같아요. 어른 2명에 아이 1명까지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 벙커 공간에서 캠핑을 즐기시면 되고요. 또 굉장히 폭신폭신해요. 오, 좋다. 오, 대박! 캐리어! 여러분, 에어컨 창시자가 누구신지 아시죠? 저쪽에 TV를 놔도 괜찮겠다. 여기 누워가지고 TV 보기 딱 좋은 위치인 것 같아요. 거기다 공차 중량이 650이라서 이렇게 저와 함께 캠핑박스가 1톤 트럭에 실려도 부담이 없는 무게입니다. 이제 팝업 텐트를 접고 주행 모드로 변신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만 퇴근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캠핑카 리뷰하는 사라입니다.
사라님, 오늘 비 오는데 여기까지 웬일이세요?
오늘 사실 1톤 트럭뿐만 아니라 더블 캐브에도 사용이 가능한 캠핑박스가 출시되었다고 해서 예전에 왔던 곳이죠. 도레미 카라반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제가 사실은 캠핑박스 촬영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얘는 달라요.
캠핑박스 하나로 더블 캡에도 들어가고 일반 캡에도 들어가고 킹캡에도 들어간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아요. 모든 모델에 장착이 가능하고요. 거기다가 얘는 특이점이 있어요. 보통 저희가 캠핑박스 진짜 많이 촬영했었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봤던 애들은 그냥 팝업만 되는 스타일이었다면 이 제품은 팝업도 되는 데다가 벙커 공간까지 있어서 주거 공간과 취침 공간이 분리가 돼요. 궁금하시죠? 바로 가보실까요? 짠! 도레미 카라반에서 제작한 로드하우스입니다. 로드하우스? 길 위의 집? 이란 뜻인 것 같은데 과연 얼마나 안에도 집처럼 진짜 편안하게 꾸며져 있을지 이따가 사라와 함께 살펴보실게요. 로드하우스 캠핑박스는 더블 캡의 장착 시에는 사이즈가 딱 맞지만 일반 캡이나 킹캡의 장착 시에는 이렇게 공간이 남는데요. 이 공간에는 뭐 캠핑 용품을 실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업무 보시면서 뭐 공구 박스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이쪽에 실으셔도 되는 충분한 공간이 돼서 뭐 그렇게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 공차 중량이 650이라서 이렇게 저와 함께 캠핑박스가 1톤 트럭에 실려도 부담이 없는 무게입니다. 와우! 끝났네, 끝났어?
더블 캡 사이즈로 지금 규격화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더블 캡으로 장착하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뜨는 공간 없이 이제 딱 일치하게 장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 벙커 공간만큼 공간이 더 확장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더블 캡으로 캠핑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획기적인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로드하우스 기대됩니다.
네. <laughs> 네, 외부부터 한번 설명드리자면,
이 창문은 지금 마감이 너무 잘 돼 있는데 이거 문이 안 열리는, 아, 창문이 안 열리는 건가요?
아니요, 요거 개폐가 되는 창문인데 마감이 진짜 뭔가 튀어나온 부분이 없어가지고 마치 그냥 일반 창문 같죠? 근데 실제로는 오픈하는 창문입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외부 수납함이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은 배터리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옵션이고요. 배터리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쪽에 설치가 되고요. 이제 배터리 외 공간은 외부 수납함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출입등 설치가 되어 있는데 오, 굉장히 밝아요. 그래서 외부에서 캠핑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는 어닝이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사라는 외박중을 보고 연락 주신 선착순 5분에게 외부 어닝과 LED 등을 드린다고 합니다. 어닝이 무려 40만 원 상당이래요. 이 좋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연락 주세요. 그리고 출입문 있고요. 뒤쪽으로 가보실까요? 여기 오수통 보관함이 있고요. 여기 청수는 40리터, 오수는 35리터고 여기 이렇게 배출하기 쉽게 호스가 연결된 거 보이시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에어컨이랑 냉장고, 흡입구와 토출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요거는 여기는 무시동 히터 보관함이 이렇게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차량 뒷면과 앞면에 안전을 위한 차폭등이 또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또 아까 말씀드린 이음새가 완벽한 <laughs> 카라반 창문 설치되어 있어서 비가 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청수통이 있는데요. 동파 방지를 위한 노즈와 밸브가 있어서 이렇게 이게 아무래도 물이 고여 있으면 이제 겨울에 이제 물이 얼어가지고 좀 동파의 위험이 있는데 이제 이런 걸 방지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청수 주입구와 한전 인입구가 있어서 220V 이제 콘센트 연결하면은 전기를 마음껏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측면에 또 로드하우스도 귀엽게 이렇게 글씨가 각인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지금 팝업 텐트 올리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이차 이렇게 비 와서 어쩔 수 없다. <laughs> 이렇게 잡은 다음에 하고서 이차 이렇게 외부에서 팝업을 반쯤 연 다음에 이제 내부에서 나머지를 열면 되거든요. 그럼 가장 궁금하실 내부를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짠! 완성! 짠! 팝업이 된 외부 모습인데요. 오, 어때요? 꽤 넓어 보이죠? 거기다가 깔끔하게 블랙으로 마감을 해서 black and white, 그냥 모던한 디자인이고요. 우선은 진짜 넓어 보인다. 얼른 안에 들어가서 한번 또 보실까요? 근데 벙커 공간이 올라가니까 높이가, 이거 보세요. 진짜 높죠?
아니, 이 정도면 진짜 웬만큼 큰 남자분들이 서 계셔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는 공간 나올 것 같고, 서장훈 씨 같이 진짜 그렇게 키 크신 분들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선 주방 공간부터 보실게요. 이 위쪽에 우선 선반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물건을 뭔가 올려주시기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이쪽까지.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아담한 싱크볼이 있고 <laughs> 뭔가 레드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수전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소가스 버너가 있는데 얘가 또 화력이 되게 좋잖아요. 그래서 캠핑 요리를 이제 여기서 편안하게 요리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전자레인지 또 이렇게 설치가 기본 되어 있고요. 오, 대박! 캐리어! 여러분, 에어컨 창시자가 누구신지 아시죠? 바로 캐리어 울니스입니다. 이제 그분이 창립한 회사의 그 에어컨인데 얘가 일반 에어컨들, 약간 중국산 에어컨들에 비해서 가격이 2배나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 캠핑박스에서 보기 힘든데 이렇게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쩐지 대표님이 에어컨 자랑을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에너지 효율도 당연히 좋고요. 당연히 이제 다른 에어컨들에 비해서 굉장히 시원하기 때문에 여름에 캠핑하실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하나만으로도 그냥 이거 사고 싶은데요?
그러니까요. 에어컨을 이렇게 신경을 쓰셨다고? 아, 대표님이 에어컨이랑 냉장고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셨대요. 바로 옆에 보시면 또 냉장고. 캠핑박스에서 이 정도 사이즈의 냉장고를 거의 못 봤잖아요, 저희가.
이게 지금 몇 리터죠?
75리터예요.
75리터요?
응.
보통 40리터 아닌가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진짜 뭐 웬만한 식료품들은 이제 빵빵하게 저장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와.
거기다 이게 LG 컴프레셔 마크까지 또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진짜 에어컨이랑 냉장고에 신경 쓰셨다는 게 보이죠?
지금 LG 컴프레서 같은 경우는 거의 세계 탑이잖아요.
그쵸. LG 짱. <laughs> 얘네가 가격이 진짜 엄청 비싸거든요. 다른 애들에 비해서 이렇게 신경 쓰신 거가 느껴집니다.
그리고 저희가 에어컨 없이는 못 살잖아요.
에어컨 없으면 캠핑 포기해야 돼요, 여러분. <laughs> 에어컨 없으면 여름에 캠핑 못 갑니다.
아, 그리고 지금 아까 보니까 밑에 또 토출구가 하나 있는데,
아, 히터 토출구 또 이렇게 있어가지고 겨울에 또 캠핑하실 때 좋은데, 아, 맞다. 얘가 여기 바닥 난방에 벙커도 바닥 난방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히터랑 온수랑 카펫까지 또 깔려 있어가지고, 아, 겨울에도 또 따뜻하게 캠핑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배려하신 게 또 느껴지죠.
이번에 또 이 대표님이 직접 개발한 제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대표님 특허 내실 거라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근데 이게 내부 기밀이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을 하지 말라고 하셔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아무튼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는 그 무시동 히터랑 급이 다릅니다.
<laughs> 네. 네, 다른 점은 소음이 굉장히 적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맞아. 방음에 대해서 좀 신경 쓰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지금 저희가 날씨가 조금 따뜻해서 작동 못 해보겠지만 일반 제품보다 훨씬 소음이 적다는 거, 그거 하나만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우선 파보 텐트는 텐트지 소재 면 혼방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두 개, 두 개에서 4개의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이걸 다 오픈하게 되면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내피, 외피 이렇게 이중으로 또 처리가 되어 있어서 겨울이나 여름에 단열에 굉장히 좋고요. 또 이게 우레탄 창, 겨울에 따뜻하게 또 캠핑하실 수 있게. 그리고 방충망, 또 여름에 벌레 침입을 막아주는 방충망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다 오픈하면 오, 이거 봐요. 개방감 진짜 좋죠? 4개 다 오픈하면은 진짜 안에서도 답답한 느낌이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살짝 끝이긴 했는데 아까 텐트 안에서 듣는 빗소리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비가 약간 새지 않을까 좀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전혀 새는 거 없이 완벽하게 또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 거를 본의 아니게 확인할 수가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Excellent 한번 할까요?
Wow, excellent! 그리고 이게 약간 미니 거실 공간인가? <laughs> 오기 전에 여기 이동식 포타포티가 보이는데요. 이 이동식이기 때문에 뭐 안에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뭐 캠핑박스 사용하시는 분들은 보통 바깥에 외부 샤워 그 시설 만들어 놓고 그 안쪽에 이제 화장실 좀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건 이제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소화기하고 위쪽에 일산화탄소 경보기, 그리고 연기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안전한 캠핑을 하기 위한 기본적인 장비는 다 갖춰져 있습니다.
사라님, 보통 캠핑박스는 더블 캡 모델에서는 이런 소파나 테이블 공간이 없잖아요.
그렇죠. 보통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침상 변환을 해서 그 공간은 침상으로 쓰거나 이제 주거 공간으로 쓰셔야 됐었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독립적인 공간이에요. 그래서 침실 공간 따로, 이렇게 리빙 공간 따로 독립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서 사실 그 변환하는 것도 일이잖아요.
예.
근데 굳이 그렇게 사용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점이 굉장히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되게 딱 두 분이서 쓰시기에 딱 아늑한 공간이어가지고 여기 양쪽으로 또 카라반 창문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바깥 풍경 보면서 이렇게 차 한 잔 딱 하시면은 뭔가 부부 연인 사이에 되게 분위기가 <laughs> 있게 이 공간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또 궁금한 벙커 공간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올라갈 수 있으시겠어요?
잠깐만, 뭐 밟고 올라가야 되지?
그거 한번 밟고, 좀 조심하세요.
이거 밟고 올라가야 되나? 잠깐만. 으짜짜짜.
또 이렇게 또 지혜가 있으시네요. 벽에 붙이면 좀 덜 위험하다는 걸 아시네요.
이렇게. 2차.
오, 올라가는 것도 어렵지 않네요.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 네. 네, 요거는 이렇게 돌려가지고 뺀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보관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기존의 팝업 텐트 같은 경우는 그게 천장에 올라가잖아요.
맞아요. 여기 이렇게 봉 같은 거 항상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약간 시야를 가리고 좀 불편했었어요.
근데 얘가 없으니까 오, 굉장히 이렇게 이동할 때도 편하고 뭔가 이렇게 생활하시기도 굉장히 편할 것 같죠?
대표님께서 저거 탈부착할 수 있는 거 신경 엄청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자랑하셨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그리고 나중에는 얘 이제 거치할 수 있는 공간도 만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확장이 돼요.
오, 이거 뭔가요? 오.
와!
그래서 이렇게 확장하면 2m 20까지 공간이 늘어난다고 하더라고요.
폭은 어떻게 되시죠?
1500에 2200.
와, 대박.
뭐 웬만한 매트리스 퀸 사이즈 정도 되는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벙커 공간도 제가 지금 앉아있는 거 보시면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생활하기에 충분한 공간이 돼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우리 어차피 여긴 취침 공간이니까 취침하실 때도 답답함 없이 취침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양쪽에 창이 있어가지고 또 창문 열어두면 개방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창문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그럴까요?
네, 왠지 개방감 좋고 지금 비가 오잖아요.
또 우중 캠핑. 오! 오, 괜찮죠?
창문까지 열어놓으니까 이 공간이 엄청 넓어 보이는데요?
그쵸. 개방감이 진짜 너무 좋고, 얘는 한번 누워보면은, 누워볼까요?
네, 한번 대각선으로 한번 누워보시겠어요?
그럴게요. 제가 지금 다리를 이쪽에 두고 누워야 될 것 같은데, 치마여가지고, 제가 대각선으로 살짝.
네.
에차. 어때요?
지금 공간이 엄청 많이 남는데요?
네, 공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넉넉해가지고 이 정도면 진짜 성인 두 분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 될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얇은 뭐 요 같은 거 깔고 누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뭔가 소재가 되게 패브릭 소재로 또 따뜻한 느낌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대표님이 요 자작나무랑 요 텐트지 색상도 맞추셨다고 저희한테 자랑하셨어요. <laughs> 되게 디테일한 거 신경 쓰셨다고 또 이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지금 이게 제가 앵글을 봤을 때 저 성인 2명이 아니라 아이 1명까지 누울 수 있지 않을까요?
사실은 가능할 것 같아요. 어른 2명에 아이 1명까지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 저는 진짜 이 모델, 캠핑박스 모델에서 이렇게 벙커 공간이 있다는 게 우선 너무 획기적이어가지고 우선 1차적으로 굉장히 감동을 먹었습니다. 여기 바닥 난방도 된대요.
아, 맞다. 지금 이거 벙커 공간에도 바닥난방 된다고 하셨죠?
네, 그래서 겨울에도 이게 따끈따끈하게 등지지면서 캠핑하실 수가 있습니다. 벙커 공간에서도.
와.
그래서 이렇게 등지지면서 딱 바깥 풍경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죠?
그럼 뭐 여름에는 진짜 빵빵한 캐리어 에어컨 틀어서 시원하게 캠핑할 수 있고, 겨울에는 바닥난방이랑 또 벙커까지 바닥난방이 되니까 굉장한데요?
네, 맞아요. 네. 네, 지금 빗소리도 이거 들리시나요? 빗소리 너무 좋지 않나요?
바깥 구경 한번 해볼까요?
네, 이렇게 바깥 풍경을 바라보면서 벙커 공간에서 캠핑을 즐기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도레미 카라반의 로드하우스를 살펴보셨는데요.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1톤 트럭으로 업무를 보다가 외박을 해야 될 때, 농사를 짓다가 농막처럼 법적인 문제 없이 잠시 쉬고 싶을 때, 낚시가 취미라서 낚시하시다가 잠시 차박하고 싶으실 때, 주말에 가족과 함께 캠핑이 하고 싶으실 때 로드하우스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제 팝업 텐트를 접고 주행 모드로 변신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만 퇴근해 볼게요.
사라님, 사라님, 우산 왜 저래요?
다음에, 네. 네? 얼른 빨리 퇴근하고 싶어서요. 다음에 더 좋은 캠핑카 만드시면 또 불러주세요. 안녕!